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오늘도 아주 좋은 수익률을 냈는데요. 우리 회원님들, 우리 해피너님 19.7%, 둠치님 16.5%, 오기님 21.8%, 옥동자님 7.52%, 토리님 16.8%, MK님 12.45%, 일조마님 14.5%. 네, 우리 MK님하고 일조마님은 좀 늦게 올리셔가지고요. 네, 이렇게 또 다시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 오기님이 오늘 21.8% 1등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해피너님 19.7% 2등 축하드려요. 아유, 아유. <laughs> 토리님 16.8% 네, 3등 축하드립니다. 모두 모두 오늘 잘 하셨고요. 네. 옆집형이 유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주식 초보자분들이나 주린이분들, 어디서 사야 하는지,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공부하는 거 딱 질색이고 주는 떡만 받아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세요. 또 다른 유로방에 있는데 계속 손실 보고 계신 분들도 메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회비는 싸게 하고 있습니다. 회비 싸게 하고 있고 한 달씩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메일을 보내주세요. 네, 저는 한 달씩 하고 있어요. 다른 유로방 보시면 1년치를 다 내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회비가 굉장히 비싸죠. 예, 그런 저는 한 달 하고 또 아니다 싶으면은 그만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부담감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또 생각 없이 들어와서 했는데 또 너무 잘 돼, 수익도 잘 나고 그러면은 또 한 달 끝내고 또 재가입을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네, 어제는 제가 아주 큰 수익을 냈죠. 40%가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면서 우리 회원님들이 즐거운 비명을 질렀는데, 네, 오늘도 이런 수익 종목과 또 장투 종목들을 또 이렇게 매도를 해서 또 좋은 수익률을 또 올렸습니다. 네, 여러 가지 이제 가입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것들이 있는데요. 또 매수 가격 이런 거 다 알려드리고 매도 가격도 알려드리고 물타기 할 때 물타기 사인 보내드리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옆집 형하고 모든 걸 다 같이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개인적으로 행동할 건 아무것도 없어요. 네, 옆집형은 종가 배팅 기술자입니다. 종가 배팅 기술자이기 때문에 장중엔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또 직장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주 종가 배팅이 아주 good이죠, good.
이제 한 3시쯤에 종목을 사서 또 이제 다음날 아침에 장 초반에 팔고, 그리고 이제 자기 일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끝이에요. 끝. 그것만 해도 장중 매매하는 사람들보다 훨씬 더 수익률이 좋습니다. 그리고 또 회비 아까워서 가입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뭐 한 1,000만 원 투자금이 있다고 쳤을 때 한 일주일이면 벌어요. 넉넉하게 잡고 일주일이면 회비 바로 벌어요. 그러니까 회비가 아까워서 그냥 나 혼자 할 거야 <laughs> 이렇게 굳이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뭐 회비의 3배, 4배를 이렇게 벌어가시기 때문에 돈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냥 믿고 옆집형을 믿고 한번 한 달 이렇게 해보세요. 그러면 경험을 해보시면은 아, 이제 느낌이 오실 겁니다. 또 그냥 이렇게 딱 막 물어보기만 하면 몰라요. 생전 뭐. 저는 그래요. 저는 뭐 이렇게 상세한 설명과 답변 이런 거 안 해드려요. 그 가입할 때는 딱 이렇게 투박하게 딱 계약서 하나만 딱 내밉니다. 계약하고 싶으신 분은 계약하고, 말고 싶으신 분은 마는 거예요. 뭐 하라 마라 막 이렇게 안 합니다. <laughs> 네, 뭐 어떤 분은 또 굉장히 전투적이다 이렇게 말씀을 <laughs> 하시는 분도 있는데 <laughs> 원래 제 성격이 그래요. 또 이제 가입을 하신 분들은 책임지고 수익이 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이 주린이 분들 같은 경우에 혼자 막 머리 쥐뜯고 막 그런 분들 있어요. 주식이 잘 안 되니까. 또 하는 족족 다 계속 손실나고 그러니까. 그런 고통에서 옆집형이 벗어날 수 있게 좋은 멘토가 이렇게 되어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이 초보자분들은 멘토가 있어야 돼요. 멘토가. 그렇지 않으면은 갖고 있는 돈을 다 날린다고. 어디 저 사기꾼들 요런 데 가가지고 마음고생 하시지 마시고요. 코스닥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닥 지금 보면은 살짝 조정을 맞고 있는데요. 이렇게 이만큼 상승하고 조정, 그리고 또 상승 조정, 상승하고여서 지금 못 올라갔죠. 못 올라가고 조정을 맞고 있습니다.
이거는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어요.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는데 몸통이 작다. 이것이 의미하는 것은 쉬어간다는 거예요. 쉬어간다는 거. 나 상승하는 사람인데 오늘 내가 힘을 많이 썼으니까 나 오늘은 좀 쉴게. 예, 그런 걸 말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상승, 조정, 그리고 이렇게 상승으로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또 바로 이렇게 상승으로 안 갈 수가 있어요. 바로 안 가고 살짝 애를 좀 먹일 수 있다. 이렇게 조정을 살짝 살짝 주면서 살짝 애를 먹이다가 상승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바로 또 상승으로 이렇게 갈 수도 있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봉으로 봤을 때도 그렇고 여기서 이만큼 상승을 했잖아요. 이만큼 상승을 했기 때문에 아직 올라간 게 요거밖에 올라가지 않았죠. 요거밖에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한 절반 정도 이제 올라왔다. 그럼 한 파동에 대해서 다시 또 하나의 파동이 돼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까요? 이제 여기를 한 이 정도 절반 올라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아직 이만큼이 더 남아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KPM테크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KPM테크가 지금 요 렌질루맙에 대해서 이 나쁜 생명체 치료제죠. 요거를 지금 임상 3상을 미국과 브라질에서 실험을 하고 있는데 또 1분기 내로 또 좋은 결과가 나오겠죠. 아무래도 뭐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이게 또 이런 렌질루맙을 투여한 결과 위중증 환자의 92%가 증상이 이렇게 호전됐다, 이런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셀트리온에서 만든 그런 치료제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기대가 됩니다. 기대가 되고 또 위로 이렇게 좀 올라가려고 했는데 결국에는 또 떨어졌어요. 떨어지면서 네, 121선을 이렇게 살짝 이탈하려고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여기서도 20주선이 가로막고 있죠. 가로막고 있고 또 월봉을 보더라도 여기서 5월선을 이탈을 해서 이렇게 있는 모습인데 요것이 이렇게 바로 양봉으로 이렇게 끌어올라 올려주면은 여기서 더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양봉으로 올라가면 진짜 다시 좋은 모습으로 바뀔 수가 있는 것인데요. 지금 요 10월선 있는데 여기 10월선 있는데 여기까지 빠질 수도 있다. 이렇게 빠질 수도 있다. 이렇게 빠지고 나서 다시 이렇게 재상승을 할 수도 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좀 오래 걸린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뭐 빠른 시간 안에 이게 올라가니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이렇게 상승, 조정, 그리고 상승한다. 근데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 그랬죠? 월봉으로 보세요. 시간이 많이 필요하잖아요. 여기가 이제 2월달이라고 치면은 한 2월달 정도까지 보고 3월달 정도면 상승으로 가닥을 잡을 것 같은데요. 한 3월까지 좀 지켜봐야 되지 않나. 네, 그런 생각을 좀 해보겠습니다. 엔투텍도 마찬가지 여기 지지라인이 그려놨잖아요. 여기 지지라인이 그려놨기 때문에 뭐 주봉으로 봐도 그렇고 여기서 여기까지 좀 더 내려와야 돼요. 여기서 월봉으로 봤을 땐 잘 모르겠죠? 여기선 잘 모르겠다. 여기서는 그죠? 잘 모르겠는데 요렇게 라인이 그려져 있는 것이죠. 요렇게 라인이 그려져 있고 또 여기 20월선 있는 데까지 내려올 수도 있다. 잘하면 여기까지 내려올 수도 있다. 좀 조심을 해야겠죠. 아무래도. 근데 아무래도 뭐 여기까지는 내려오지는 않겠죠. 여기서 바운딩이 돼서 다시 이런 식으로 반등을 좀 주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이건 좀 아직까지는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조금 더 하락을 할 가능성이 있다. 요 지지라인이 있는 데까지 이렇게 좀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카카오게임즈. 네, 카카오게임즈 뭐 두말하면 입 아프죠. 이건 뭐 제가 이 전 종목을 통틀어서 이 카카오게임즈가 가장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건 뭐 지극히 개인적인 거지만, 네, 이 카카오게임즈를 여기서부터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박스권 안에 진입을 했다가 이탈을 하는 이런 모습이 나오면서 여기서 이렇게 이게 뭐예요? 이게 쌍바닥이죠. 쌍바닥. 쌍바닥을 다지면서 다시 한번 또 여기서 바닥을 한번 다지게 됩니다. 요것을 이제 아주 짝꿍댕이 형태의 모습을 띠면서 이렇게 가는데, 여기서부터 가닥을 딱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죠. 아, 이거 카카오게임즈 계속해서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오늘 이렇게 좀 음봉이 떴잖아요. 음봉이 떴기 때문에 다시 또 뭐 61선까지 이렇게 하락을 주면은 여기서 또 thank you, thank you다 하고선 또 매수를 해서 이렇게 또 하면 되는 것이죠. 요런 많이 올랐으니까 이제 한 이런 데서는 매도를 해야죠. 이런 데서 매도를 하고, 네, 여기서는 매도를 하는 게 좋습니다. 매도하고 또 여기까지 떨어지면은 여기서는 또 thank you 매수를 또 하는 거예요. 그 뭐 계속 갖고 있어도 되지만, 또 여기서 또 팔아서 수익을 챙기고 또 이렇게 떨어지면 또 뭐 여기서 또 다시 사서 이렇게 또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그런 방법이거든요. 네, 뭐 이거는 아직 새로 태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이렇게 뭐 이평선이 전부 다 보이지는 않는데, 딱 보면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계속해서 옆으로 가고 있는데, 여기서죠. 여기서 올라오지 못하고 밑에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좀 이렇게 뚫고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좀 노력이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카카오게임즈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한 10년 들고 가도 된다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계속해서 들고 가도 이상 없다. 이상 없다. 이거는 앞으로 제2의 NC소프트가 될 그런 회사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성전자. 네, 삼성전자 참 애를 먹이고 있는데, 지금 많이 이렇게 좀 상승을 했다가 이렇게 많이 상승을 했었죠. 이렇게 많이 상승을 했다가 떨어지면서 여기서 또 여기서 매수를 드렸죠. 여기서 매수를 드렸는데 많이는 못 올라갔죠. 예, 많이는 못 올라갔어. 그러니까 옆집형이 말한 1차 가격 9만원대까지는 올라왔는데 여기는 2차 가격인데 딱 여기까지는 올라오질 못했네. 95,000원. 네, 이건 뭐 좀 지수와 관련이 좀 있죠. 이 코스피와 관련이 있는데, 뭐 코스피가 가면은 당연히 삼성전자도 같이 갈 수뿐이 없는 것이죠. 당연히 같이 가겠죠. 여기서 지금 주봉에서 잠깐 보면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다가 조정을 맞고 여기서 박스권을 만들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박스권을 만들고 있다. 그러면은 이제 아직까지는 여기 5주선을 이탈하지 않은 거잖아요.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희망이 있다라는 거죠. 희망이 있고 또 다음 주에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다. 다음 주에 이렇게 또 상승할 수도 있으니까 아직까지는 삼성전자를 희망을 버려서는 아니 된다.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SY. 네, 이 SY는 테슬라가 개발한 태양광 지붕 요 솔라루프 특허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 태양광이라는 것이 참 바이든이 가장 좋아하는 그런 거잖아요. 이 태양광, 풍력, 저탄소, 전기차, 수소차 이런 것들을 이 바이든 형님이 가장 좋아하기 때문에, 네, 그 형님이 좋아하는 종목인 반드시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지금 그쪽이 대세기 때문에 지금 뭐 이렇게 잠깐 뭐 유니슨을 보더라도 잠깐 이렇게 좀 주춤하는 이런 모습인데, 참 요 유니슨이 못 가서 마음이 좀 아프긴 한데, 요거 이제 앞으로 이제 상승을 좀 하지 않을까. 이제 많이 좀 이렇게 올라갔다가 하락을 했으니까, 이렇게 많이 올라갔다가 하락을 했으니까 다시 또 이렇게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아무래도 이런 식으로 올라갈 가능성은 매우 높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지니틱스, 지니틱스는 이제 구글 피트니스 스마트 업체 핏빗을 21억 달러에 인수했다고 전해지는데요. 요거를 이제 요걸로 인해서 지난해 기준 전세계 스마트워치 터치 IC 시장 점유율 1위 업체가 바로 요 지니틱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구글이 또 이렇게 피트니스 요런 걸 또 인수를 하니까 요런 게 또 이슈가 돼가지고 좀 상승을 했었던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게 지금 뭐 공중에 좀 떠 있는 이런 모습이고, 또 뭐 월봉으로 봤을 때는 좋습니다. 월봉으로 봤을 때는 모습이 좋아요. 월봉으로 봤을 땐 좋은데 이 주봉으로 봤을 때는 공중에 떠 있단 말이에요. 공중에 떠 있고 이 5주선이 또 밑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더 하락을 할 가능성도 높아 보인다. 라면 이렇게 더 하락하겠죠. 더 하락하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1월달이 지나서 2월달, 3월달 됐을 때는 다시 또